먹을 거 없나? 사과도 삥 뜯겨가지고 야, 먹을 게 없다. 내가 김치랑 영양가 많은 콩을 모가지 다 따버리면 저 집은 내 거가 되겠지?
뭐가 제일 딴다고?
아, 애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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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.
여기, 여기.
애교가 살벌하네 아주.
어, 문 여기 있네.
나 김치집 구경 갈래. 김치집 어디임?
왜 때려? 어, 왜 때려? 먼저 때렸잖아.
그래.
선빵까만 한 대 받아라.
김치집 어디야? 김치집 어디야?
그 티케이 랜드 뒤에.
아, 티케이 뒤까지 가야 돼? 아, 여기, 여기 티케이를 잘 닦아서 놓는데 뭐 안 쓰나 여기?
몰라.
어, 니 써라.
여기가 여기 오면 그 밥을 무료로 준다는데 진짜인가요?
아닙니다.
무료급식소.
그런 그런 방 아닙니다.
오케이, 무료급식소에서 아이고 저를 위해서 이렇게 귀한 걸 다 주시고 감사합니다.
아,
뭐야, 누구야?
돌 네 개네. 돌 네 개가 석재벽돌 네 개네.
누구야?
누구인가? 뭐야?
이 씨발.
어?
뭐야, 문상이네. 문상이네.
아, 무상이야?
그러게, 문상이네.
이 씨발. 이 씨발.
문상
아, 맞다, 맞다. 문상. 여기서 지금 본명을 쓰면 안 된다. 본명 쓰면 욕 처리된다, 여기서.
맞다.
이 씨발.
물로 욕.
비
이 씨발. 이 씨발.
씨발 씨발
아, 또라이년아.
유명한 놈들이었노.
안녕.
비 비 비
<laughs> 배째, 아, 배째지겠네.
비
왜 그러는 거야? 뒤질래?
비. 왜 이렇게 웃기지?
웃기니까.
아따, 잘 꼽힌다.
아, 미안. 아!
어, 미안.
칼, 사람 칼로 찔러놓고 미안?
주먹으로 사람 쳐놓고 미안?
애교 양양펀치다.
아니, 나, 나 냥냥 펀치 날러 갈게.
음.
고양이 발톱에, 아니, 고양이 손에 발톱 있는 거 알지? 어? 응?
자신 있나? 자신 있나? 자신 있나?
뭔가?
자신 있나?
와, 진짜 이상한 협곡 발견했다.
아, 살려줘.
야, 신기한 협곡, 협곡 발견했음.
어디?
내가 왔다.
집 지어야지.
아, 다시가 기타.
자.
이 정도면, 이 정도면 충분하다.
뭐야, 이거?
아, 침대는 말해.
여기 내 침대야.
빨리 자.
<laughs>
아, 누가 내 위에 올라탔다. 안 돼, 멈춰.
야, 야, 야.
나 남자라고.
<laughs>
멈춰.
남자니까 올라타지 마.
아?
미친년들. 아침이야?
<laughs>
아침임?
누가 옆이, 옆, 옆 침대에서 허리 흔들고 있는데?
아, <laughs> 아침이냐고, 아침.
안 돼, 안 돼. 아씨.
아, 아침이냐고.
아침이야.
아, 뭐해. 나 나갔다 온다.
아, 몰라, 들어간다.
나 진짜.
아!
왜?
아, 나 죽는다! 나 죽는다! 나 죽는다!
죽은 거 보러 가야지? 보러 가야지?
잉, 네모.
아침에.
일단 네모부터 패.
네.
잉, 네모, 잉.
봐?
<laughs>
잉, 네모링.
오, 죽을 뻔했다.
에스에이케이 친구 누구노?
임시.
임신데?
김치.
아,
야,
아, 누가 나 방해한다. 나무 캐는 거.
야, 마을 좌표 어디?
잉, 네모링.
마을 좌표 좀 찍어줘.
이거 드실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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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이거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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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거 드실?
누가 태웠다, 도끼로.
야, 마을 좌표 좀 찍어줘.
빨리 상납금 내놔라. 털 열 개다.
야, 우리 마을 좌표 어디였지?
형 없다.
우리 마을 좌표가 어디였지?
응? 죽었음?
둘이 같이 사는 거임?
아니, 나 지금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까먹었어, 미친.
나도 살래, 여기.
<coughs>
조금만 더 줄게. <laughs> 여기 다 가져가네. <laughs>
응? 아, 맞아, 맞는데?
뭐가 없어졌네?
몰라?
<laughs> 배를, 배를 잘라보면 진위 여부를 알 수 있지 않을까?
아, 진짜 씨부랄.
아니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좀 할 게 있어서 그래.
<laughs>
아, 기다려, 기다려.
뭐 할 게 있어.
내가 지금 해보고 싶은 게 있어. 뭐야, 이거 배 타고 온 거네? 오, 나무다! 원목, 개꿀. 서른다섯 개.
어, 뭐야. 그 내 거였는데. 이거 뭐, 그, 죽였어.
버린 거 아니?
아, 삐.
삐. <laughs> 삐, 다 죽였음.
어, 가죽!
그 선나무는 진범이야, 삐.
가죽.
아, 그 새끼가 죽였음.
아, 노래 부르, 노래 부르고 있었노.
고기 달라, 먹을 거 달라. 예, 만들어줘.
그 선나무.
부싯돌 없나? 어디?
혹시?
부싯돌 여기 있나?